다음 대구에서 오월 십일 날 또 발표가 있으시니까 그때 또 여기 이어서 이 부를 또 발표해 주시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해봅니다. 아, 다음 두 번째 주제 발표는 경원대학교 소정 최정권 교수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아, 제목은 하천 살리기 사업과 적응관리라는 제목으로 해주시겠고요. 어, 최정권 교수님은 어, 한국환경공단 생태하천복원기술자문으로서 또, 어, 서울특별시가 현재 진행하고 있는 한강 르네상스 사업의 본부 자문위원으로, 어, 활동 중에 계십니다. 어, 최정권 교수님, 여러분들 박수로 좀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경원대 최정권입니다. 어, 저는 이십 일 전에 회장님으로부터 연락을 받고 사대강 살리기 사업에 보탬이 되는 이야기를 좀 해주시오 하는 거의 명령에 가까운 요청을 받고, 근데 사, 참 곤란해서 사대강 사업 계획에 대해서 잘 몰라요. 그래서 그냥 사대강 빼고 하천 살리기와 적응관리라는 제목을 붙였는데, 하천 살리기가 이제 우리 한국에 살고 계신 분들은 전부 전문가 다 되죠. 신문지상에서 텔레비전 매체를 통해서 매일 교육을 시키고 있으니까. 어, 저는 어떤 하천 살리기가 어떤 역할을 해왔냐면, 제 전문 분야가 조경이다 보니까 주로 그림을 그려왔습니다. 수자원 하시는 분들처럼 숫자에 대해서 아주 둔감하고 대신에 그림은 아주 예민하게 그립니다. 어, 제가 그 하천 살리기를 위한 계획 설계는 오래 전부터 해왔습니다만은 역시 그 혼자서 할 수 없는 일이었고, 여기는 다른 분들과 함께 숫자를 잘 다루는 공학자와 함께 작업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아래쪽 그림은 그간의 하천 살리기 사업 계획을 해왔던 과정을 표현하고 있는데, 하천은 각기 다른 양상으로 물 흐름뿐만 아니라 하천변 각기 다른 환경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장에서 측정하는 작업이 중요하고, 어, 제가 과학자가 아니고 개선하기 위한 작업을 하는 데는 공법이 적용되고 또 후속적인 관리 작업, 근데 관리는 대신 여기 또 하나 더 붙었죠. 적응관리. 하천이 변덕이 심하기 때문에 적응관리를 해줘야 돼요. 되게 그 공학하시는 수자원 쪽에서는 튼튼하고 안정돼야 된다 해서 유지관리에 고착되어 있는 것 같은데, 이 변덕 심한 하천은 잘 맞춰져 가면서 다뤄야 되죠. 그래서 적응관리를. 그래서 하천 살리기 사업 국내에서 진행된 과정, 그리고 적응관리란 어떤 것이다 하는 걸 간단하게 소개하고, 사대강 사업에 대한 간단한 제안, 앞서 발표하신 분들하고 중첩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제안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내용은 적어놓고 이름 잘 붙였죠. 하천 살리기 사업. 이전에는 좀 모호한 이름들을 붙였어요. 자연형 하천 정비, 그 참 모호해. 그 다음에 또 구름 개념적인 생태 복원, 그러다가 한동안 유행을 했죠. 생태 하천. 생태가 뭐 남발했었죠. 내용은 거기 제대로 따라가지는 못했고. 그런데 이, 이 세련된 이름을 갖게 되기까지는 여러 단계를 거쳤죠. 대운하에서부터 정비를 거쳐서 이 작명했던 분한테는 상을 줘야 될 거예요. 다음. 우선 이 보존과 개발의 전통. 보존과 개발의 전통은 어제 오늘의 일이 아닙니다. 이십, 삼십 년 전부터 한국 개발 사업이 본격화될 때부터 생태계 보존하자. 사람 먹고 사는 것도 중요하다. 근데 여기 중복되는 게 있죠. ecology냐 economy냐. 살림을 잘하면 통합될 수 있는데 팽팽하게 긴장을 잡고 지금도 그런 양상이 있죠. 그래서 사람도 생태계에 포함시켜서 human ecosystem으로 문제를 풀어볼 수 없겠느냐, 이게 계속 저한테 주어져 있는 과제입니다. 그래서 저는 조경하는 사람으로서 이쪽에 치우치지도 않고 또 공학하는 분들이 일방적으로 달려가는데 맹목적으로 따라가지도 않고 중간 입장을 취하고 있습니다. 이 그림은 제 그림이 아니고, 어, 호주에서 발행된 물, 물 다루는 혁신적인 기술이라는 책에 나오는 그림을 옮겨왔습니다. 다음. 그런데 이 쟁점은 다시 사대강에 재현되고 있습니다. 여전히 양쪽으로 물을 확보하자는 찬성 측, 그리고 생태계는 빠르게 복원될 것이다 등등 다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반대하는 분들의 주장 역시 다 알고 있죠. 그런데 이게 절충되지 않으면서 소위 상재관계 있죠. 서로 발목을 잡고 있죠. 팽팽하게 줄다리기를 하죠. 그래서 저는 상보 상생할 수 없을까? 상보 상생할 수 있는 구도는 없을까 하는 게 늘 고민하고 있는 거고, 이 고민을 고맙게 이번에 제가 이 발표라는 이 발표해달라는 요청을 받고 난 이후에 조선, 조선일보에서 심층 보도 낸 한 내용을 요약하다 보니까 오늘 아침까지 나왔죠. 오늘 아침 마지막 결론이 나왔는데 결론의 내용도 역시 찬성과 반대, 중립 이렇게 나옵니다. 찬성이냐 반대냐 중립이냐 다들 이해관계로, 이해관계로 자기들이 보탬이 되면 찬성, 그렇지 않으면 반대, 뭐 중간하면 중립 이렇게 결론을 내고 말았는데 좀 아쉽죠. 근데 이 쟁점들을 모아 나가야 되는데 이게 만만치 않은 과제입니다. 다음.
그런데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는 건 이 하천 생태계는 스스로도 무게중심을 잡아, 잡아나가죠. 하천 바닥에. 지금 우리 한국에서는 그냥 골재로 취급되고 있는 자갈과 모래. 그리고 또 하천이 어항에 비유되기도 하죠. 큰 물그릇은 큰 어항이다 하는데 어항은 sustainable, 지, 지속 가능하지 않죠. 계속 먹, 먹이를 줘야 되죠. 이 사이에서 동적 평형을 이루어야 될 텐데 다음 보시죠. 그래서 지금 분기점에 서 있습니다. 분명히 어느 한 단계에서도 다음 단계로 바뀌어져 갑니다. 전문적인 용어로는 threshold라고 하죠. 문턱에 서 있습니다. 도대체 어디에서 어디로 갈까? 지금 주장되고 있는 것들은 전부 가설입니다. 가설적인 주장에 불과하죠. 안 해봤거든요. 안 해본 상태에서 서둘러 하는 과정에 일방적인 주장을 하고 있고. 그래서 저는 retrospect, 즉 뒤를 돌아보면 한국에서 하천 살리기 사업 진행 과정을 한번 지켜봤습니다. 큰 사건이 터지고 난 뒤에 정신을 차리죠. 그래서 어, 신문사에서 시작을 했죠. 에스오에스 이니셔티브. 샛강 살리기 초기화 작업을 신문사에서 했죠. 그러고 난 뒤에 먼저 시작한 게 양재천이었죠. 양재천 천구백구십오 년부터 이천오 년까지. 그리고 이천 년부터 금년도까지 안양천 사업, 청계천 사업, 새서울 우리 한강 사업, 한강 르네상스, 이 사업 내용을 간단하게 제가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그런데 이 하천 살리기 위해서 학계에서의 연구는 이십 년간 꽤 심층적으로 했습니다. 연구비도 꽤 많았어요. 초기 천구백구십 년 초반에는 한국건설기술연구원 중심으로 하천환경 기초조사 연구가 주로 문헌조사 위주로 진행됐습니다. 그러다가 천구백구십오 년부터 육 년간 걸쳐서 장기연구, 국내에서 환경의 장기연구는 처음이었습니다. 환경부에서 상당한 예산을 지원했죠. 그래서 국내 여건에 맞는 자연형 하천공법을 개발하자. 큰 변화는 뭐냐면 이 단계에서 현장 연구를 했죠. 그 현장을 연구한 장소가 오늘 우리 여기 학술대회하는 곳에 인접한 여기 학여울입니다. 이 지하철역 이름이 학여울인데 이 학여울에서 연구가 시작이 됐습니다.
그러다가 환경부 연구 뒤이어서 건교부 프론티어라는 현 이름으로 하천생태 기술개발 연구를 했고, 지금도 이제 에코자가 이제 붙기 시작합니다. 남발이 되고 있는데, 복원기술개발, 그리고 지금 환경부에서 수생태 복원 연구 거의 환경부와 국토해양부가 경쟁적으로 연구 투자하고 또 여러 학회들이 여기에 참여해서 기술개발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아쉽게 그 기술 개발한 것들이 충분히 현장에 적용되고 있지 않고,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대강 사업의 진행은 초기에 정책 제안으로서 공약이 됐죠. 한반도 대운하에서부터 사대강 정비를 거쳐서 사대강 살리기 사업이 진행되는데, 정작 저는 한 이십 년을 뒤돌아보니까 향후 이 년 말고 앞으로는 또 어떻게 돼야 될 것인가 하는 걱정도 앞섭니다. 그래서 포스트 사대강은 어떻게 돼야 될 것인가 하는, 어, 걱정도 하고 있습니다. 다음. 어, 말씀드린 대로 이 양계천에서